짠! 아, 뭐야 이거는.
아씨, 야, 이 노란불 뭐야 이거 씨.
<laughs> 뭐야 이거.
아이씨.
뭐 해야 돼? 뭐 해야 되지?
<laughs> 시진핑이 뭐냐 씨발.
블레이즈 해야 되나? 님 얘 특성함?
뭐 블레이즈?
어.
바뀐 건 몰라?
줄할까? 일, 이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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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야, 일, 이 단 못 참지. 어깨 참로.
<laughs> 드디어 돌아버린 것인가?
<laughs> 어깨 참로.
아니 이 조합에 일 단을 하겠다고?
좆됐다. 조져버렸다. <laughs>
<laughs>
좆,
데스윙 공속 칠십 퍼센트 감소 무라딘
좆됐다.
암노루. 아, 근데 의외로 괜찮을지도? 뭐야 캐피? 예, 그 캐피요?
음.
어허. 그렇죠. 우리 팀이 그레, 그란, 그란도 마스터니까 알아서 해주지 않겠습니까?
그러게.
심지어 메피스토입니다. 근데 성남번개?
뭐가지?
뭐 나쁘지 않긴 한데.
끝증? 끝증? 끝증 에반가? 아, 킬이 막 존나 날 것 같진 않은데? 그렇다고 가차를 갈 수도 없고 하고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차가 나을 것 같은데?
아, 몰라. 끝증 가. 모르겠다, 씨발. 게이야.
오.
아!
아이고.
<laughs>
뒤지게 냅둘걸.
뭐야 이 새끼. 돌아버렸나?
와! 아 씨발, 뭔, 뭔 연기야 이게?
<laughs>
아니, 매피 안 해본 거 같은데?
에이, 설마. 저 레벨에 매피 안 해봤으면은 말이 안 돼.
별... 네.
음.
이 새끼 뭐야, 얘, 너 미쳤냐 너? 돌았어? 어디서 구슬을 먹으려고 앞점프를 쓰고 있어, 뒤질라고. 뭐야 쟤, 뭐해?
안 해본 것 같은 냄새가 나지 않습니까?
모르겠어. 근데 뭐 잘 안 잘 안 해봤을 수도 있지. 그래도 기본만 알면 돼서 상관없어. 뭐야 씨. 아니 씨, 이 새끼 돌아버렸나 이게. 뭐야, 어, 날 왜 땡겨?
무란이 기절 것 같아 땡겼는데 안 거네요.
오! 오! <laughs>
<laughs> 아이고. 나한테 걸렸네. 에이씨.
개씨발.
아, 이 새끼들 어디서 존나 얻어 처먹고 와가지고 씨. 빡세. 아니 뭘 또 그걸 뒤지고 앉았어 진짜.
살려주래 됐지! <laughs>
진짜 도움이 안 되네.
친구든 저기든.
야, 일로 와. 힐해줄게. 아씨.
안돼, 불쌍한. 안 불쌍한.
아이씨. 아 힘들어. 아 씨발 놈들 존나 처맞고 댕겨 진짜.
뭐야 이거!
아.
오케이 살았노! <laughs>
아이 도움 안 되는 놈들 진짜.
루나라가 죽었잖아.
정의가 실현되었다. 네 학살 여기까지다.
너 힐 받고 가. 씨. 아 이거 못 죽여?
뭐야 이 새끼 어디로 가?
으악. 으악. 아, 이 저걸 못 죽여? 아, 얘네 연계 왜 이렇게 빡세 상대팀. 권능 가야겠죠?
우리 그것도 좋은데?
쟤한테 있으면
우리 뭐지? 비폭도 조합 좋은데?
아, 비폭가?
어.
그럼 님 믿고 비폭 가보겠습니다. 아, 이제 너무 들어갔네. 아하.
그렇지. 잠깐만, 좆된 것 같기도 하고. 오! 아니 이게 뭐야?
음.
조, 조뚜인. 아, 예, 조뚜인이란다. <laughs> 킹두인.
도또인? 도또인? 지금 무엇 삼 아, 뭐야.
킹, 킹두인.
어이씨.
뭐야 이 왕노루 새끼 이거. <laughs>
뭐야. <laughs> 노루가 미쳐버린 건가?
아, 불쌍한 메피스토 뭐야, 뭐야 저 새끼.
아, 야야야. 내 피가 뭐하냐, <laughs> 씨. 술 먹고 게임하나 와들? 어, 뭐야. 어, 잘 굴렀어.
이거.
아니, 저 미쳤나 저게?
아, 너무 달달해. 말도 안 돼.
오.
너무 달달한 대치.
아, 이리 오는 데수. 아, 필요 없나? 어, 일단은 고르고 이긴다고? 안돼! 안돼! 포탑이 날 치고 있어! 어, 어, 다행이다. 아니, 미친놈들 또 어디서 뒤지고 있는 거야, 씨.
아, 저 새끼. <laughs> 저 새끼, 저 새끼 진짜 술 먹고 게임하는 것 같은데?
그거 되니?
뭐야 뭐야 뭐야, 저 새끼 왜 왜 저 딸피가 돼갖고 <laughs> 야무진 전 아니야?
<laughs> 아무 진짜.
<laughs> 이 새끼 니값 니값 확실하게 하네.
<laughs> 아 너무 야무졌는데 방금?
도움이 필요합니다.
메인 탱커네 닉이. <laughs> 구슬 하나 더 먹을래. 응, 나 없는데 맞아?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안돼.
으 사거리가 안다.
할라 게이야. 아!
아니 쓸모없는 버러지들 진짜 씨발 왜, <laughs> 왜 싸우고 있는 거야 힐러 없는데. 어? 지금 한타 할 때마다 어? 지금 한 세 번씩 살려주고 있는데 그걸 모르고 지금 건방지게 들어가다가 씨 하나씩 도륙나는 거 봐.
와, 맵이 뭔데 칠 데스냐? <laughs> 저 조합에서 어떻게 데스를 할 수가 있지?
<laughs> 아니 미친 새끼 봐봐 저거.
눈먼 공포. 아, 눈먼 병신.
아, 아 살려줬는데 저 새끼 또 뒤지고 있어 씨발. 아니 님은 왜 또 가서 뒤지고 있어 이 사람아. <laughs> 뭔 자신감이야 그거. 미친놈들아 그만 죽어 제발.
아!
아니 진짜 병신들 병신들 올림픽인가 뭐지?
잘할 수 있어요.
진짜 뭐 삼시하는 것이지?
아니, 저 누구야, 저 누구냐, 쟤 노음년. 크롬이 잡을 수 있었는데 까비 아깝소.
아니 그만 그만 지랄해 이 미친놈들아. 아씨 쟤도 씨발 쟤도 매핑 못해.
이중 굴레라고?
아우 저 또라이 새끼. 존나 위험하게 하네 게임. 얘는 눈에 뵈는 게 없어.
아! <laughs>
여러분을 지킵니다.
어, 붕찌붕찌가 시작됐다. 아, 좋다. 악마의 형상이 나왔다. 뭐야, 끝났나? 끝나진 않겠지? 뭐야, 끝나? 뭐야, 끝나?
어, 죽여 이거? 어, 어 힘들어. 뭐 이래 씨발.
쿨 돌려야지. <laughs> 님, 절 보시죠.
열심히 벽을 부수는 일리다.
제, 제가 완전해졌습니다. 힐 노노래. <laughs>
<laughs>
와, 루나라 뭔 딜이냐 저게. 좆된 것 같은데? 또 끌 수, 또 끌 수 있어?
아 저기서 끌린 거야?
좆된 것 같은데? 빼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아닌가? 드래곤 슬레이어.
응. 아, 몇 번을 살리는 거야. 씨발.
드래곤 슬레이어 일, 이 단.
드래곤 슬레이어가 아니라 벌레겠지.
아님 이거 찐막 너무 시시한데?
예? 님은 시시하겠지만 저는 씨발 온갖 똥꼬쇼를 하면서 게임하고 있습니다.
찐막 너무 시,
씨발.
찐막 너무 시시한데? 어떻게 생각함?
그렇게 행복 일, 이 단 하니까 기분 좋습니까? 예?
예, 졸라 좋네요. <laughs> 찐막 너무 시시해.
<laughs> 아니 말할 말할 틈도 없어 이거. 씨. 이 새끼들 존나 저돌적이야 그냥. 개꼬라박아. 아니 이 새끼는 무슨 그림자 군주 같은 걸 하고 있어. <laughs> 미친놈이.
그림자 군주? 뭐야 그게? 뭐야 이 새끼.
칠렙 칠렙부터 다 찍는 거야.
뭐 뭐야? 뭐야 저걸 왜 가?